안녕하세요. 당첨왕입니다. 실제 당첨 내역이며 함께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문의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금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금일 세리에어 AC 몬차 대 AC밀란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몬차는 주중 원정 경기에서 아탈란타 상대로 분위기를 내주지 않았지만 승점 추가에 실패했습니다. 데니 모타와 마리치 등이 나서 역습 상황에서 기회를 만들었는데 골문을 열지 못했으며 그래도 초반 극도로 부진했던 것을 감안하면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페시나와 비안코 등의 중원 경기력도 살아났습니다. 원정팀 AC밀란은 주중 홈경기에서 나폴리에 패배했습니다. 전반 내준 두 골을 극복하지 못했는데 레인더스의 징계 공백으로 인해 중원에서 공격 가담이 떨어졌으며 그로 인해 중위권으로 떨어졌고 이번 원정에서 결과가 필요합니다. 다음 주중에 챔스가 있긴 하지만 리그 순위를 끌어올리기 위해 추쿠에제와 하파엘 레앙 풀리시치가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임하며 상대 수비를 넘어서려 할 것입니다. AC밀란의 승리를 봅니다. 몬차의 최근이 나아진 건 사실이지만 데니 모타를 제외하면 확실하게 해결할 선수가 없어 보입니다. 포파나의 보호 아래 티아우와 토모리가 중심을 잡을 원정팀 수비를 넘기 어렵고 모라타가 기대만큼 해주진 못하지만 풀리시치와 오카포, 추쿠에제 등이 위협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는 AC밀란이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프리메라리가 발렌시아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발렌시아는 승리가 간절했던 헤타페 원정에서도 가까스로 승점 1점 추가에 그쳤습니다. 바레네치아의 골이 나오긴 했지만 경기 내내 상대에 압도당했으며 카드만 7개를 받을 정도로 거친 수비를 했기에 그나마 승점을 따내고 홈 경기에 나서게 됩니다. 독이 오를 대로 오른 레알을 상대하는 일정이기에 부담이 큰 홈이지만 수비적으로 임할 것입니다. 원정팀 레알 마드리드는 홈에서 펼쳐진 엘클라시코에서 바르샤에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바르샤 상대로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2년 8개월간 패배가 없었는데 4골차 굴욕을 당했습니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 대승을 거두며 분위기를 쇄신하고 다음 주 있을 밀란전을 준비하려 할 것이며 벨링엄과 음바페, 비니시우스 스리톱이 출전해 홈팀 수비 공략에 나설 것입니다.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를 봅니다. 발렌시아는 우고 두로가 최전방에서 해결하지 못하기에 득점 기대치가 너무 떨어졌습니다. 리디거와 밀리탕이 나설 레알 중앙 수비를 넘지 못할 것이며 엘클라시코 패배의 충격을 벗어나기 위해 음바페와 벨링엄, 비니시우스와 발베르데가 집중력을 끌어올릴 레알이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에레디비시 FC타르트 대 헤렌벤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시타르트는 홈 연승에 성공하며 9위로 뛰어올랐습니다. 리그의 절대 1강인 호벤 상대로는 홈에서 패했지만 알크마르와 흐로닝언 등 쉽지 않은 팀들을 연파했으며 큰 기대를 걸었던 원톱 스트라이커 아이코의 골이 없는 점은 아쉽지만 로레인츠와 포우소 등 중앙의 경기력이 빼어나기에 좋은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구트가 버티는 수비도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원정팀 헤렌벤은 헤라클레스 원정 패배 이후 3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하위권으로 떨어졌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난적 스파르타 로테르담을 잡고 분위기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마무리가 좋았는데 니콜라이와 보우니에비치 등 장신 수비수들이 공중볼 장악을 했으며 브로워스가 역습에서 번뜩이는 패스를 전개하였습니다. 접전이 유력해 보입니다. 시타르트의 홈 경기력이 워낙 좋은 건 사실이지만 로레인츠가 중원에서 상대를 잘 압박하고 핀투와 다익스 등 측면 수비수들의 공격 가담도 원활합니다. 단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하고 원정에 나설 헤렌벤이 끈적한 수비로 상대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며 두 팀이 접전 끝에 승부를 가리지 못할 것입니다. 금일 에레디비시 페예노르트 대 에이지 알크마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페예노르트는 주중 홈경기에서 아약스의 덜미를 잡혔습니다. 챔스 선전은 물론 리그에서 호벤과 함께 무패를 달리던 팀이었는데 라이벌에 패하며 다소 주춤했습니다. 때문에 이 경기 승리를 따내며 주중 경기 패배의 충격을 벗어나야 합니다. 한 경기 휴식 이후 돌아온 우에다를 중심으로 파이샹과 밀람보가 적극적인 문전 침투를 할 것이고 부에노가 측면을 넘어설 것입니다. 원정팀 알크마르는 하위권 팀들보다도 흐름이 좋지 않아 보입니다. 위트레흐트 전 패배를 시작으로 나선 리그 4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쳤고 경쟁팀들에게 순위 역전을 당했으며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고어헤드전에서도 이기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토트넘에 잊혀진 유망주에서 이제 에레디비지의 득점왕에 도전하는 페럿의 골 결정력은 좋지만 클라시에와 미나스가 기대만큼 중원 경쟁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페예노르트의 승리를 봅니다. 아약스전 이후 휴식일이 짧았지만 홈 연전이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는 없어 보입니다. 또 알크마르의 최근 흐름이 너무 좋지 않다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황인범과 마디로가 중원에 나와 알크마르를 압도할 것이고 파이샹의 확실한 돌파가 있을 홈팀이 승리할 것입니다. 금일 리그앙 AS 생테티엔 대 스트라스부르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생테티엔은 홈에서 그나마 승점 추가에 성공하며 최하위에 머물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난 라운드에서 앙제에 패하며 연패를 당했고 언제 최하위로 추락해도 이상한 상황이 아닙니다.
때문에 분위기 전환과 순위 상승을 위한 승리가 어느 때보다 간절하며 앙제 원정에서 2골을 넣으며 팀 내 최다인 5골을 기록 중인 다비타 슈빌리를 중심으로 공격 축구로 나설 것입니다. 원정팀 스트라스부르는 최근 5경기에서 승점 관리를 잘하며 상위권을 맹추격했습니다. 리그 선두인 파리 생제르맹 원정에서 패하긴 했지만 그 기간 4차례나 멀티 득점에 성공할 정도로 문전앞 마무리가 잘 됐고 원정에서도 쉽게 분위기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중원에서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안드레이 산투스의 경기력이 대단해 보입니다. 스트라스부르의 승리를 봅니다. 생테티엔이 홈에서 경기력이 떨어지는 팀은 분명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극단적 공격 축구가 그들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스트라스부르는 산투스가 중원에서 두쿠레와 함께 홈팀의 공세를 끊어내며 역습으로 전환할 수 있고 실라와 세쿠 마라가 측면 돌파로 최전방에 나설 바코에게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픽은 어디에서 주냐고 물어보시는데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됩니다. 토토는 늘 말씀드리지만 조합이 제일 중요합니다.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대박납시다. 절대 손해보시면서 토토하지 마세요.